여러분은 인간의 본능 하면 뭐가 제일 먼저 떠오르시나요? 식욕, 수면욕, 성욕 이런 삼 대 본능의 존재 우리 모두 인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본능들 외에도 우리를 지배하는 원시적인 본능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해할 수 없는 나의 행동, 충동의 원인을 알게 되는 핵심, 나도 모르게 지배당하는 태생적 본능의 실체와 이를 현명하게 다루는 방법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채널 고정. 희릿, 안녕하세요. 희렌최입니다. 살아가며 우리는 다양한 선택을 하고 행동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선택과 행동들이 오롯이 나의 의지가 아니라 인지하지 못했던 본능에 의한 것이었다면 어떨까요? 배신감이 듭니다. 나는 주도적으로 살아왔다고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 본능의 결과였다니요. 더욱 놀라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지난 이백여 년 동안 산업혁명과 더불어 기술이 빠르게 발전한 반면 우리 뇌는 그만큼 빨리 진화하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오늘 함께할 책 본능의 과학의 저자이자 진화생물학자 레베카 하이스에 의하면요. 우리의 뇌는 오히려 자원이 부족하고 위험했던 예전 환경에 맞게 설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머리를 띵 맞은 느낌이시죠? 이 책을 통해 우리가 그동안 계속해서 같은 실수를 반복했던 이유, 내 의지와는 상관없는 행동을 하거나 말을 했던 이유가 낱낱이 밝혀집니다. 우리도 모르던 우리의 원초적 본능 중 제가 가장 공감하고 꼭 여러분께 들려드리고 싶은 세 가지를 꼽아봤습니다. 그럼 하나씩 들여다볼까요? 일. 생존 본능. 첫 번째 본능은 어찌 보면 인류가 살아가기 위한 당연한 본능일 겁니다. 그런데 이런 생존 본능으로 인해 생기는 부작용이 있습니다. 바로 지나친 스트레스인데요. 석기시대에는 스트레스가 구원투수가 되었습니다. 맹수의 공격이나 식량 부족처럼 생명을 위협하는 심각한 사건을 극복하는 데 스트레스가 도움이 됐죠. 한마디로 야생에서 살아남는 데 도움을 준 생존 본능으로 작용을 한 건데요. 그럼 현대사회에서 우리가 받는 스트레스는 어떨까요? 업무를 독촉하는 상사, 중간고사, 지저분한 화장실처럼 생명을 위협하는 심각한 상황이 아니더라도 찾아옵니다. 문제는 생존 본능이 뇌를 지나치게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삶에서 필요 이상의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점인데요. 그 이유는 바로 우리 뇌의 특성 때문입니다. 우리 뇌는 감지한 위협과 현실의 실제 위협을 구분하는데 서툴다고 해요. 그런 스트레스로 인해 잘못된 결정을 내리게 될 때가 많습니다. 다음처럼 말이죠. 편협하고 성급한 의사결정, 체계적 사고 대신 편향된 결론, 나쁜 결정의 답습. 잘못 내린 결정, 성급한 선택의 원인 깊숙한 곳에 스트레스가 자리한다니 놀랍지 않나요? 네, 저 역시 후회가 되는 결정을 했던 순간들을 돌이켜보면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던 시기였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돌아보세요. 아마 이 스트레스와 연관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런데 특히 할 일이 산더미 같을 때처럼 우리는 늘 스트레스에 노출돼 있습니다. 피할래야 피할 수가 없죠. 그럼 어떻게 하면 스트레스에도 굴하지 않고 최선의 결정을 내리게 하는 뇌로 바꿔갈 수 있을까요? 생존 본능으로 인해 생기는 스트레스 해결법입니다. 공포나 걱정 대신 기대감 선택하기. 스트레스는 보통 불안의 감정에서 옵니다. 이를 흥분으로 만드는 건데요. 이 구간을 읽을 때 상당히 반가웠습니다. 제 예전 영상 중 떨지 않고 말하는 법에서도 다룬 내용과 연관이 되어 있었어요. 떨린다 대신 신난다 라고 외치고 노래를 했던 학생들이 더 높은 정확도로 노래를 잘 했다는 실험 결과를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요. 이 책의 저자 레베카 선생님 역시 그런 솔루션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불안하고 부정적인 감정을 의식적으로 기대되는 것으로 이름 붙여보는 건데요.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코르티솔은 위험한 순간에 에너지를 집중시키는 역할을 해요. 바로 이 코르티솔 급증으로 흥분했던 뇌를 속여보는 겁니다. 유용한 흥분과 동기부여로요. 즉, 불안의 감정 대신 흥분의 감정으로 바꿔서 이름을 붙이는 거죠. 걱정돼 대신 기대돼 처럼 말이죠. 또 다른 효과가 있는데요. 바로 나 자신의 스트레스를 통제하는 것뿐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긍정적인 관점을 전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인간은 사회적 존재이기 때문에 모든 감정이 전염되죠. 네, 지금 이 순간부터 선택해보세요. 우리도 모르는 사이 행동을 좌우하는 원초적 본능. 네, 두 번째로 넘어가 볼까요? 이. 다양성 본능. 다양성 본능은 한마디로 선택지가 많을수록 좋다는 착각입니다. 많은 것들 중에서 선택을 하면 더 좋지 않나요? 그만큼 고를 수 있는 게 많으니까요. 물론 이런 의문이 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일상에서 선택지가 너무 많으면요, 다음과 같은 부작용이 생깁니다. 불안, 불만, 결정, 지연. 여러분 혹시 오늘 할 일을 이십 개쯤 늘어놓고도 무엇을 해야 될지 몰라서 아침에 한 시간을 그냥 허비했던 적이 없나요? 뜨끔하신 분들 있나요? 저 역시 이런 적이 있는데요. 바로 이게 선택지가 너무 많아서 생기는 문제점입니다. 다양성을 추구하는 본능이 사실 생산성 손실이나 인간관계 실패처럼 전반적인 불만을 일으키는 주범이 되죠. 그렇다면 왜 우리의 본능은 다양성을 추구하게 된 걸까요? 행동경제학자인 허버트 사이먼에 따르면 인간에게는 지금 가진 것보다 다음 것이 잠재적으로 더 낫다고 보는 극대화 경향이 있다. 즉 이런 겁니다. 오랜 시간 고민을 해서 선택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 이런 고민을 나도 모르게 하게 되는 거죠. 지금 하는 선택이 아닌 다른 선택이 더 낫지 않을까? 다른 선택이 나를 더 행복하게 해주지 않을까? 직장을 지나치게 자주 옮기게 되거나 이 사람 저 사람 사귀는 사람 계속 바뀌는 이유, 바로 극대화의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만하면 충분하다라는 기준이 계속 바뀌는 거죠. 이렇게 기준을 자주 바꾸고 끊임없이 선택지를 고민하는 삶, 과연 행복할까요? 행동 경제학자들의 주장에 따르면 극대화하기보다 만족하는 사람이 더 행복하다고 합니다. 만족하는 사람은 자신이 수용할 수 있는 결과가 어느 정도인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선택지가 기준에 맞으면 선택하고 기준에 맞지 않으면 제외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저도 이전에 다양한 영상들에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바로 기준이 중요합니다. 내 삶의 행복도를 높이는 비결. 나에게 맞는 삶을 살아가는 핵심은 결국 나였습니다. 다양성 본능을 극복하는 방법. 진짜로 원하는 것을 파악하고 기준 세우기입니다. 사람들이 말하는 돈이나 명예 같은 외적인 기준 대신에요. 스스로 만족할 만한 결정을 위한 기준을 나열해보는 거죠. 저는 직장 선택의 기준에 있어서 브랜드보다 적성이 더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원하는 라디오 피디라는 직군이 떴을 때 지원을 했는데요. 그런 선택을 하니까 가지 않았던 길에 대한 후회가 덜하더라고요. 여러분도 이 기회에 나만의 기준, 나만의 가치관 한번 고민해보시고 생각해보시는 시간 가져보시면 어떨까요? 나도 모르게 내 행동을 제어하는 본능 세 번째입니다. 삼. 자기 기만 본능. 자기 기만 본능 어떤 것이 있을까요? 대표적으로 거짓말이 있습니다. 인간은요, 다른 사람과 자신에게 본능적으로 거짓말을 한다고 해요. 저는 정직한 사람인데요? 본능이라니까 좀 억울해요. 맞아요. 정직한 사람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타인에게요. 나 자신에게 하는 거짓말은 어떨까요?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지. 괜찮아, 살 안 쪄. 저 역시 익숙한데요. 이런 자기 기만 본능에 충실하게 되면요, 최고의 선택이 어려워집니다. 특히 자기 기만과 정당화라는 모순된 두 가지 믿음을 동시에 가지면 생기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바로 인지 부조화인데요. 신포도 이론으로도 잘 알려져 있죠. 여우가 높이 달린 포도를 보고 어차피 저건 신포도라 못 먹어 라고 위로를 하는 것처럼요. 나의 신념과 현실의 상황이 다를 경우 우리가 바로 이런 여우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이런 현상이 생기는 이유 역시 우리 뇌에 있는데요. 신경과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인지부조화 상태에서는 뇌의 추론 영역이 멈춥니다. 멈췄던 추론 영역. 그럼 언제 회복이 될까요? 바로 문제를 해결하거나 정당화로 정보의 조화를 이룰 때입니다. 그래서 자기 기만이나 정당화로 나 자신을 속이게 되는 거죠. 책에 나온 예시를 하나 들어볼게요. 담배는 몸에 나쁘고 폐암을 유발해. 나는 하루 한 갑씩 담배를 피우고 있고, 하지만 난 아직 건강하고 운동도 많이 하니까 괜찮아. 자기 기만 본능은 나도 모르게 거짓말이 튀어나오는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거짓말을 하는 사람들에게 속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로 거짓말을 상습적으로 일삼는 사람들은요, 자기 자신을 먼저 속이기 때문입니다.
의식적인 거짓말은 죄책감이 생기기 때문에 스스로 그렇게 믿어버리는 거죠. 그렇다면 이런 자기기만 본능을 우리에게 유리하게 활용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바로 자기 기만을 자기 믿음으로 바꾸기입니다. 여기서 또 반가운 말을 하려고 해요. 그런 척하면 그렇게 된다 입니다. 플라시보 효과 많이 들어보셨죠? 위약 효과인데요. 효능이 없는 가짜약을 먹고 난 후 병이 낫는 효과를 말합니다. 자기 기만의 대표적인 사례인데요. 두려운 발표를 할 때 나는 말을 잘하는 사람이야. 되뇌이고 그런 척을 하면 정말 이전보다 훨씬 말을 잘하게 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이를 선행적 믿음이라고 부르는데요. 어떤 사람이 되고자 한다면 그 사람의 행동과 방식을 의식적으로 따라해보는 거죠. 그럼 우리 뇌를 의식적으로 통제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 뇌의 특성에도 있어요. 대뇌피질 아래쪽에 있는 오래된 뇌 영역은 언어적으로 생각하지 않는다. 그리고 의식적인 대뇌 피질보다 더 빨리 생각한다. 이는 우리가 생각을 하지 않고 행동을 먼저 하고 난 뒤 행동에 따라 말을 하고 생각하게 되는 현상을 설명해 주는데요. 잘 알려진 말로 행복해서 웃는 것이 아니라 웃어서 행복해진다가 있을 겁니다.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 한번 미소를 지어보세요. 갑자기 기분이 조금 좋아지셨다면 네, 하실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때 나를 스스로 속이고 합리화하려 할 때 오히려 반대의 믿음을 스스로 심어주는 거죠. 야식을 참는 게 세상에서 제일 쉽지. 먹어봤자 내가 아는 그 맛인데? 아니라고요? 네, 잘못된 예. 자, 이렇게 오늘은 도서 본능의 과학과 함께 우리도 모르는 원시적인 본능이 우리를 어떻게 지배하는지, 그리고 이를 어떻게 성장에 적용할 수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정리의 시간. 일. 생존 본능. 공포나 걱정 대신 기대감 선택하기. 이. 다양성 본능. 진짜로 원하는 것을 파악하고 기준 세우기. 삼. 자기 기만을 자기 믿음으로 바꾸기 였습니다. 오늘 시간 관계상 다루지 못한 다른 본능들, 우리도 몰랐던 어리석은 행동에 숨은 비밀이 궁금하신 분들은요, 도서 본능의 과학 읽어보시면 상당히 흥미롭고 유익한 시간을 갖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저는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채널 고정해주신 희릿, 내일도 최고길만 걸으세요. 안녕. 뿅.